BTB 채널.
샬롬! 오늘 저와 함께 암송해볼 말씀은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. 잠언 이십이 장 칠 절 말씀 암송해 보겠습니다. 우리의 가락과 함께 접목해서 어, 이 찬양을 외우면 훨씬 더 행복하고 신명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우리 한국의 가락인 굿거리 가락을 함께 접목해 보겠습니다. 저희 어머니께서 늘 G O O D, 굿거리라고 늘 말씀하셨었는데요. 어, 한국의 굿거리 가락은 팔 분의 십이 박으로 되어 있습니다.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러 열두 박이죠. 더러러러 이렇게, 어, 채편을 이렇게 흘려서 연주를 할 수도 있고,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덕 해도 열두 박이 됩니다. 예, 무, 어, 중간에 끝에는 음이 없었지만, 박자는 없었지만, 그래서 이 박자 굿거리 가락과 함께 잠언 이십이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암송해 보겠습니다.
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. 잠언 이십이 장 칠 절 말씀.
자, 그럼 우리 가락인 굿거리 가락, 굿거리 장단과 함께 암송해 보시겠습니다.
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. 잠언 이십이 장 칠 절 말씀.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. 잠언 이십이 장 칠 절 말씀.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. 잠언 이십이 장 칠 절 말씀.
BTB 채널.